안녕하세요. 심보혜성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새벽에 영하로 떨어진다 그래서 어제 실외기에 있던 애들이랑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전부 베란다 안으로 들여놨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물이 빠질 건 뻔하니까 <laughs> 아, 더 빠지기 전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얘네는, 얘는 꽁에비름, 음, 아주 조그만 거 하나 있었는데 걸이대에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아주 끝까지 <clears throat> 꽃이 다 잘 피었고요. 이제 거의 질 때가 됐나 봐요. 그리고 요 위에 한 개가 더 있는데 조금 더 커요. 길이는 조금 더 큰데 좀 숱이 작아서 어, 여기가 엉성하죠? 어, 어, 이 아이하고 합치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어, 꽁에비름들이 어, 얘는 실외기에 있었고요. 얘는 걸이대에 있었어요. 어, 다 물이 아주 한껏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거리, 아니, 실외기에 있었는데 어, 꽃이 좀 올라왔고요. 어, 얘는 청솔인데 아, 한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그냥 제멋대로 구부러져 가지고 그냥 이렇게 큰 아이인데 햇빛 잘 안 드는데 그냥 방치하다시피 있어가지고 <laughs> 잎이 다 떨어지고 이제 조금만 남아서 얼마 전부터 실외기 위에다가 올려놨더니 이제 조금 물이 들었어요. 남아있는 아이들이. 어, 요것도, 어, 요거 보세요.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이제 들어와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그리고 얘는 염좌. 염좌도 이 청솔하고 같이 들인 아이라, 어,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어, 이 청솔도 염좌도 이름을 모르면서 그냥 그, 음, 하나씩 <laughs> 무슨 마음으로 샀는지 하여튼 샀습니다. 근데, 어, 너무 그냥 삐죽삐죽 키만 크고 잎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늘어져서, 어, 막 이렇게 붙여주고 기둥을 <laughs> 세워서 그러고 순을 음, 좀 윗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꽂았더니 얘가 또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그리고 또 순을 잘라줘서 이렇게 새순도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아주 물은 둘 다 시래기 위에 있어가지고 잘 들었어요. 여기서 또 순 딴 애들 저쪽에 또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염좌는 뿌리를 얼마나 잘 내리는지 꽂아 놓기만 하면 뿌리가 나요. <laughs> 그리고 이 피치센 크림하고 어, 러우, 이 러우는 걸이대에서 물이 아주 예쁘게 든 아이고요. 얘는 걸이대 밑에 페트병에서 크던 아이예요. 어, 요거 대구에 계시는 음, 러블리 다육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아주 수형도 너무 예쁘고요. 아주 그냥 얼굴이 조그맣게 잘 다져졌어요. 병, 어, 화분들이 똑같은 거 이천 시민다육에서 산 겁니다. 어, 이 복랑, 방울복랑은 작년에 잎이 이렇게 우수수 떨어졌었는데 지금 햇빛을 충분히 못 받아 가지고 그냥 좀 더 햇빛을 <laughs> 보면 좋을 텐데 그냥 들어왔어요. 그리고 얘도 이 보톡스 라울도 해를 못 보고 지난 여름 동안 잎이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어, 얼마 전부터 시래기에 내놨더니 이제 겨우 조금 햇빛을 받는 것 같았는데 또 <laughs> 들여오게 됐습니다. 아, 참. 아, 요것은 음, 마커스. 이것도 시래기에서 물든 아이. 어, 요거는 미니벨. 얘도 시래기에서 물이 든 아이예요. 작년엔 요보다 더 이쁘게 진하게 들었었는데 올해는 더 이상 안 드는 것 같아요. 어, 요것은 음, 호빗 당인인데요. 얘도 어, 얼마 전부터 시래, 아니, 걸이대에 내놔서 물이 이제 들다가 들어왔어요.
아, 이렇게 위에서는 새순이 자꾸 올라오는데 밑에 잎은 이렇게 마르면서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하엽지는 건지 뭐가 잘못된 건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새순이 잘 올라오는데. 그리고 얘는 음, 어, 제주 능금님이 보내주신 어, 흑귀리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색깔도 하나도 안 변하고요. 어, 저희 집에 원래 있던 애는 검은 무슨 흑, 하여튼 검은 검은 칙칙한 색이고 키도 크고 그런데 언제 한번 보여드렸는데 얘는 요대로예요. 제주도하고 똑같이 크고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요거 하도 웃자라서 어, 작년인가 지난 연초인가 하여튼 어, 이렇게 어, 적심하에서 키웠더니 요렇게 이뻐졌습니다. <laughs> 걸이대에 나가 있어서 더 이렇게 예뻐진 거예요. 아마 이 안에 있었으면 또 웃자랐을지 몰라요. 그리고 음, 이것은 음, 우주목. 우주목 얘도 참 나이 꽤나 먹고 자꾸 떨어져 나가고 <laughs> 이게 본, 본체라 그러나? 하여튼 이게 어, 이렇게밖에 안 남았는데 이건 색, 이 떨어진 잎들 그냥 꽂아놨더니 이렇게 같이 같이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얘 엄마는 아니고 얘는 다른 애인데 우주목이에요. 어, 그냥 숱이 많게 그냥 내버려 뒀더니 <laughs> 그냥 잘 크고 시래기 위에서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얘도 시래기에 있었는데 아, 꽃이 이제사 여기 맺힌 것 같아요. 아, 음, 음, 예. 대왕꽃기린 흰색 꽃이 피는 아이예요. 그리고 음, 요것은 음, 핑크루비 아주 뭐 더 이상 더 이상은 안 드는 것 같습니다.
물 잘 들었죠? 그리고 요거 음, 춥스철화. 춥스철화인데 안에 있을 때 아주 유리창 바로 옆에 있어도 물이 안 들더라고요. 근데 걸이대 냈더니 이렇게 이제 물이 들기 시작했는데 <laughs> 또 더 예뻐지지 못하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예뻐. 이게 물이 들면 참 예쁜데. 그리고 이거 익스펙트리아 철화. 얘들은 아, 이 몸체가 아주 멋있어요. 넓적하게 뭐 어, 그런데 이게 걸이대에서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똑같은 거 하나 있는데 얘하고 자리를 바꿔놨었는데요. 얘는 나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물도 들기 전에 다시 또 들어왔어요. 얘들은 잎꽂이도 너무 잘 돼요. 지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잎꽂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 두 익스펙트리아 철화는 조그만 게 아주 몸도 멋있고 자리도 안 차지하고 아주 예뻐요. 그리고 누다, 요전에 걸이대 아이들 한번 보여드렸죠. 뭐 이 더 이상은 물이 안 드는 것 같습니다. 그냥 여기서 멈췄어요. 예쁘죠? 그리고 올리비아, 요 아이는 아주 자구도 언제 이렇게 달았는지 짱짱하게 너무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자구도 다섯 개나 달고, 음, 이게 세 갈래로 <laughs> 뻗어졌네. 어, 아주 짱짱합니다. 그리고 요 삼총사, 요거 십팔 년 시월 십오일에 요 세 아이를 똑같이 그냥 이 화분채 심어져 있는 걸 사와가지고 분갈이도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지금까지 크고 있는데요. 몸체가 뭐 더 큰 것 같진 않고요. 어, 색깔은 예뻐지고 얘는 항상 요 색깔이에요. 음, 러블리 로즈도 요새 조금 더 물이 진해진 것 같고요. 이 라울, 얘는 정말 하엽이 하나도 안 지고 이대로 크고 있어요. 어, 또 이렇게 또 아주 짱짱하게 예쁜 건 또 처음 보겠어요. 아우, 조그만 아이들이 그렇게 예쁘네요. 아, 저희 집 마스코트예요. <laughs> 너무 예뻐요. 아, 얘는 아주 겨울에도, 아니, 여름에도 색깔 별로 안 빠지고 요런 색입니다. 그리고 이, <laughs> 이 아이들 어떡해요? <laughs> 물 들으라고 얼마 전에 걸이대에다 내놨었어요. 얼마, 얼마 안 됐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화상을 입어가지고 긴 잎 적성이거든요. 긴 잎 적성이 두 개가 있는데 이 큰 아이가 더 화상을 많이 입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저는 화상이 너무 무서워서 잘 안 내놓다가 이제 괜찮겠지 하고 내놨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어, 걸이대에서 예뻐진 아이들 더 미워지기 전에 <laughs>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늘 참 햇빛이 좋으네요. 저 이 베란다 문을 닫아놨더니 지금 저희 집 베란다가 저쪽에 온도계를 보니까 이십칠 도가 넘었네요. 이제 환기를 좀 시켜야죠. 어, 네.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